오케이! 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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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트. 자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파일이 날라가지고 구성때인데, 아, 이때 진짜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잡고 있는 거고요. 얼정에다가 오늘 제가 십이 승을 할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let's go. 오늘 진짜 완전 꿀잼 경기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야, 고블린통 공격! 슉! 자, 일단 뭐 있는지 보고 통나무. 네, 좋습니다. 오늘 꿀잼 경기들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오늘 진짜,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내일부터 기프트 카드 이벤트예요. 내일부터. 그리고 그 기프트 카드 받는 법은요, 어, 먼저 그 코드를 찾아서 입력하시는 사람이 받는 겁니다. 제가 어, 정말 많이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제가 뽑는 사람 뽑는 거라고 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해주자면, 제가 뽑는 게 아니고 영상 내에서 어 기가 막힌 곳에 그 사진이, 구글 기프트카드 사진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지금 굉장히 상대가 어, 좀 짜증나는 거기 때문에 계속 fireball 던지고 고블린도 계속 던지면서 사이클을 최대한 돌리려고 했어요. 어, 고블린도 잘 막았죠. 자, 이거 앞에 오는 것만 좀 fireball로 막아주거나 아니면은 뭐, 뭐 가드, 파스, 뭐, 뭐 화살까지 뭐 다 쓰는데 상대 굉장히 잘하고 있죠. Fireball, 빵! 어, 빙결. 큰일 날 뻔했어요. 상대 빙결도 있는 거 확인. 일단 가드까지 막아주고. 와, 진짜 상대 너무 빡세요. 도끼맨에 뭐 미니언에 뭐 이렇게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 모아서 공격할 게 하나도 없었는데, 오로지 믿을 것은 뭐다? 고블린통 하나뿐이다. 고블린통 계속해서 돌려줘야죠. 자, 고블린통, 고블린통, 도로로로로로로. 자, 일단은 저 견제 게이득. 아하! <laughs> 자, 저 많이 견제됐고요. 자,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최대한 이렇게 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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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오늘의 엠브이피 빨대. 어, 좋아요. 빨대님 도와주세요. 자, 일단은 엘릭서가 조금 낭비가 되고 있음에도 그 카드 순환을 맞추려고 제가 최대한 늦게 내고 있습니다. 너무 빨리 냈다가 상대의 유닛에 잡혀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화살 퓨 게이드. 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일 분 타임까지 계속 고블린통 던져주고 계속 던지고, 오케이, 통나무 빠졌죠? 게이득. 자, 이러면 무조건 뒤에 들어가죠. 자, fireball 뒤쪽 막아주고요. 그리고 고블린도 너무 많아서 하나만 유닛을 어그로 끌어주고 좋습니다. 파스 오케이. 자, 이거 들어오면은 가드로 막아주고 폭직 폭직. 자, 고블린통 또 준비해야 되는데 엘릭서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약간 아차 싶었어요, 사실. 왜냐면은 메가 미니언이 어, 너무 빨리 들어가서 상대 수비 좋아요. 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센터 다리 건널 때 fireball 게이드 가자. Yes. 자, 일단은 어, 도끼맨을 죽어버렸고 가드로 또 딱 막아주고, 어허, 메가 미니언까지. 자, 마녀랑 일 대일 맞짱 뜨는 중. Die die. Yes, 오케이. 자, 일단 뒤쪽으로 약간 했는데 상대가 잘 막았어요. 그럼 뭐다? 상대가 뒤쪽을 계속 예측을 하기 때문에 앞 고블린통을 하면 된다. 자, fireball을 계속, 계속, 계속 유도했고요. 자, 다리 넘어올 때쯤 해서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 분 타이밍. 벌써 일 분 타이밍 벌써 됐어요. 자, 가드 들어가고요. Let's go. 고블린통. 뚜루루루루루루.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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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아하, 이번엔 안 됐고요. 음, 그 낚시도 아니었죠. 어, 제가 이번에는 낚시를 안 던졌네요. 자, 일단은 계속해서 막아주고 고블린통을 던져줘야 돼요. 사실 fireball로 저거 견제를 너무 하고 싶은데 일단은 좀 보고 있는 거죠. 자, 넘어왔을 때 확실하게 막아주고 안전하게 되면은 그때 뭐 fireball 던지던 이렇게 해야 되고요. 자, Fire Spirit으로 minion만 제거. 오케이. 자, 던져주면서 일단은 조심. 자, fireball. 야하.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아, 상대 뚫으려고 하는데 힘들죠. 힘들죠. 네, 빙결까지 하지만 아, 안 되지. Fire Spirit 좋아요. 자, 방어가 굉장히 좋거든요. 자, 다시 한번 또로로로로로. 요번엔 낚시다. 오, 예. 뒤에만 했기 때문에 앞쪽으로 해주면서 데미지 주면서 fireball 이제 돌리면서 fireball 한 번만 더 쏘면 되죠. 자, 이제 좀 천천히 방어만 해주면 돼요. 자, 도큐민 넘어왔을 때 딱 메가 미니언으로 방어해주고. 자, 기다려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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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Fire Spirit 빠방. 오케이. 자, fireball 마무리. Yes. 자, 페카, 페카 좋으니까 페카 뽑고요. 어... 아, 로켓 좀 에반데. 나무꾼, 나무꾼 갑니다. 스파키, 오케이. 아, 잠깐만. 내 스파키 로켓에 죽잖아, 이러면. 아, 독 가져갈게. 아, 좀 안 좋게 가져간 거야. 상대 번개 로켓인데? 오케이, 라바는 좋다. 두 배이기 때문에 좀 빅, 스파키 뭐 이런 거 괜찮거든요. 로켓 타이밍을 뺏어가지고 스파키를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상대 Baby Dragon. 자, Baby Dragon에 메가 미니언으로 막으면 되기 때문에 왜 이렇게 엄청나게 큰 문제는 아니고요. 오케이, 상대 슬슬 이제 의식하기 시작했죠? 어, 왼쪽 의식하기 시작하면, 오, 잠깐만. 야, 나 번개도, 잠깐만, 인페르노 드래곤은 좀 아니지 않냐? 이러면 반대쪽 찔러야겠다. 어, 이거 큰일 났어요. 큰일 났는데? 야, 상대 미쳤다. 어떡하지? 아, 잠깐만. 아, 이거 내가 진짜, 아, 잠깐만, 인페르노. 하... 초하드 카운터다. 큰일 났, 진짜, 진짜 큰일 났다. 와, 이거를 진짜 인페르노 드래곤 미치겠네.
와, 이 판 이기려면 진짜 빡세거든요. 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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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오케이, 파이어 빠졌고. 제가 볼 때 지금 오른쪽 지금 힘들거든요. 상대 뭐 없다 오른쪽. 아, 오른쪽 푸시. 이 판 진짜 초하드 카운트인데 이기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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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거 운영으로 이겨야 돼 진짜. 이거는 답 없어. 운영밖에 답 없다. 자, 두 배 타임. 이거 메가미니언 사이클 빨리 돌려가지고 뭘 찾냐면은 다시 한번 메가미니언 찾아야 돼. 인페르노 드래곤 잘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음. 오케이. 오케이, fireball 빠졌고 good. 오케이. 자, 상대 이거 독 독 독 독 독 독 독 독. 좋아, 나무꾼 죽어도 돼. 나무꾼 죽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잘 죽었죠? 잘 죽였죠? 잘 죽였죠? 자, 라바 뒤에 오케이. 지금 최대한 저 인페르노 드래곤을 밥으로 만들어야 돼. 오케이, fireball 빠졌고 나무꾼 들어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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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Push push push. 자, 상대 번개하고 로켓 다 있기 때문에 좀 좋아요. 바로 이거지. 야, 이거 역 진짜 이걸 와, 이걸 이기네. 와, oh my god, 완전 짱짱맨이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분노 때문에 한 대 때렸죠. 게이드. 와우, 짱짱맨 짱짱맨 짱짱짱짱짱. Good. Yes yes. 자, 한 번만 더 이기자. 아, 촉촉이 촉촉이도 좋은데. 얼정 베틀렘도 진짜 좋긴 좋거든요. 아, 저는 근데 벌룬 할게요. 오케이, 인페르노 드래곤. 아, 좀 애매하다. 상대 지상 강력하다. 막기가 좀 빡셀 수도 있겠다. 오케이, 나는 벌룬 빙결 덱이야. 음. 이거는 바로 그냥 찔러버립시다. 상대 뭐 없어. 오케이. 자. 어, 뭐야, 감전 뭔데? 한 번 더. 두 대는 때려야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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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촉촉이 창고블리 미디어. 아, 야야야야야. 상대. 와, 미쳤다. 이렇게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직 모른다. 아, 모른 직다. 오케이.
인페르노 드래곤을 최대한 좀 살리는 쪽으로. 아, 잠깐만. 아이, 뭐 이렇게 많아. 어휴. 이렇게 로켓 빠졌고. 오케이. 인페르노 드래곤 빠졌죠? 오케이. 오케이. 빙결 쓸 것 같네. 자, 아직 모른다. 서로 몰라요 지금. 음. 이거는 줘야 돼. 주고 최대한 잘 막고. 지금 쟤도 쓰리 크라운 생각하고 있어요. 저 친구도. 어. 서로 쓰리 크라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 창고블린. 오, 이렇게. 서로 지금 쓰리 크라운 생각하고 있어서 이건 뭐 오케이 오케이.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어, 오케이. 자, 약간 옆, 옆 뒤에서 음, 초기를 막아주고. 솔직히 이제 쓰리 크라운 싸움이에요. 오케이. 자, 가자. 인페르노 드래곤 먼저 가고 반대쪽에다가 해골 비행선 좋구요. 비교해보자. 비교! 오케이! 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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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트. Yes! <laughs> 우! 빨대 맨! 와. 자, 이렇게 해서 십이 승 달성했습니다. 와우. 와, 빨대가 yes. 한 번만에 십이 승. 개꿀. 와, 육만 사천 골드 꿀이고요. 좋았어. 더블 엘릭서, 엘릭서. 오케이, 만천 골드. 야, 골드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미니언, 자이언트, 박격포, 골렘, 발키리, 아처 삼백삼십오 개. 아, 빙결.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더블 엘릭서 드래프트 도전 완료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 황금이 쏟아진다. <laughs>